어? 이거 최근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업데이트된 버전을 받았는데 세이브 슬롯이 3개가 됐네요. 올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클리커테일 3입니다. 지난 영상이 버전이 1.2였는데 이번 영상이 버전이 1.7이에요. 왜 그럴까요? 그동안 클리커테일 3가 버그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진짜 버그 패치를 정말 자주 했어요. 그래서 그동안 버전들이 되게 불안정했었거든요. 솔직히 지금도 불안정할 것 같아요. 근데 계속 뒤로 녹화를 미룰 순 없으니까 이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지난번에 어디였었더라? 계속 잡몹 처리하면서 다녔던 것 같은데 chaotic, 되게 혼란스러워 보인다고 그러네요. Someone is monitoring Shore's environment, making everything cleaner. 누군가가 이 셔를 모니터링하고 있다고? 가볼까? 와우! 멋진 근육이야. 그래. 아유, 진짜, 아! 죽을 뻔했어. 와. 아니, 이거 때리는데 겁나 시간 많이 걸리는데? 아, 진짜 무기 없으면 안 되나? 지금 제가 힘에 붙여요, 약간. 아, 큰일났네. 이거 스테이지 하나하나 진행할 때마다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리네? 이건 뭐지, 이거? 여기에 다른 길이 있는데 우리가 갈 필요가 없다고? 막혀서 못 가는 게 아니라? 설마 이 다음도 힘든가? 와우, 체리가 3명이야. 자, 골드 뭐지 이거? 에? 중간중간에 골드가 떨어. 테미 뭐야, 테미! 테미 뭐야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뭔가 따라오는데? 야, 500! 클릭 왜 안 돼, 이거? 됐다. 야, 500원 줬잖아! 야, 500원 줬잖아, 500원. 왜 안 돼, 왜 안 돼? 500원을 모은 다음에 일정 시간 더 버텨야 태미가 사라지는구나. 테미 또 왔어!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!
5% 모시기라고 방금 떴었는데 못 봤어요, 내가 오른쪽에. 나중에 편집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. 잠깐, 뭐였지, 방금? 아까 제가 본 글씨가요, 5%의 레어템 drop률이 올라간다. 뭐야, 죽었네, 그냥. 천만원 그냥 때리지도 않았는데 죽었네. 그냥 돈 갖다 바칠 때만 클릭하곤 했는데. Amalgamate Remnant 보너스. 보너스 이거는 진짜 필요했어요. 하트도 모아야 되니까. 근데 되게 빡세다 이거. Damn. 빨리 오라고? 뭐야 이 멸치 같은 놈. 보자마자 튀어나오는 말이 멸치 같은 놈이야. 스파인가요? 아니, 스파이랜다. 수상한 사람인가? 악당인가? 어우! 에? 끊어졌어! 근데 이 다리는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되는 곳인데 못 가는데? Another way. 설마 아까 내가 막혀서 못 간다고 했던 거기 뚫려있나요? We do need to go there after all. 그래, 마침내 여기를 갈 수 있게 됐다는 거죠. 이 갈구는 거 봐, 이거 슬럼. 어떻게 가야 할까? 올라가자고? 올라왔어! 올라와, 올라와. 떨어지면 뭐 영원히 보이지 않는 심연 속으로 빠진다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올라와 빨리. <laughs> 봐봐, 할 수 있잖아. 할 수 있잖아, 이 바보야. 뭐해. 어? 잠깐만. 길이... 에?
방금 버그였죠? 원래 이벤트가 발생해야 되는데 이벤트가 발생 안 했었어. 거봐요. 제가 처음에 얘기했죠. 이게 버전이 계속 올라가면서 버그 패치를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이래도 이런 잔버그들이 좀 많아. Purple glow near the gap means that you can jump over it. 아, 여기에 보라색이 있으면은 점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단지 클릭을 해가지고 뛰어넘을 수 있다고? Shift 키를 누르면서 점프를 하면 애니메이션을 뛰어봐. 그렇지, 요렇게. 근데 만약에 Shift를 누르면서 점프하면 오, 그냥 이렇게 순간이동. 애니메이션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Privacy Room. 맞아, 그때 Privacy Room이라는 거를 찾으라고 했었죠. 그 아드노 때문에. 그럼 이렇게 가야 되나? Wow! 끝났냐? 저 위로 가네. 지금까지는 길이 이어져 있다가 길이 조금씩 끊어 있어가지고요. 이제는 좀 알아보기가 힘들어요. Damaged crown? 예를 들어서 여기도 지금 갈 수 있는 길이거든요? 근데 아마 못 알아볼 것 같아, 나중에. <gasps> 워슈아 패턴이구나. 맞아, 봤던 거잖아, 이거. 힘들었다. 끝도 없네. 잠깐만, 여기로 가면은 설마 버섯 얻을 수 있나? 아, 뭐야? 어? 왜 이렇게 많지? 여기 다 깨야 되는 거야? 헐, 세상에. 빠르게 가보자. 나 손 아작나는데? 어, 다행이다. 조금밖에 없어. 끝났냐? 하지만 위에 거 4개 남았나? 그거 하러 가야겠죠? 이번엔 이쪽.
어디까지 남았냐? 이거 다 깨면은 뭐가 생기긴 하는 거야? 됐다! 가라! 뭐야 이거? 테미 메탈. 되게 좋은 것 같은데? 뭔진 모르겠지만 테미 메탈이라는 게 있어? 그래서 여기 남았나? 그쵸? 고! 와! 진이 빠진다. 다 됐지 이제. 다 됐지? 안 됐다고 하지마. 난 다 했다. 왜 아무 이벤트도 안 생겨? 선생님? 왜 아무 이벤트도 안 생기죠? 다 한 거 아니야? 뭐지? 아, 새로운 물체가 발견된 것 같은데요? 아, 아닌가? 이거 그냥 배경인가? 그러면 이 이상 더 못 나갈 것 같아요. 나 이거 마지막 발견할 때까지만 하고 끌라고 그랬는데 이게 제가 진행하는데 조금 무리가 가요. 너무 공격력이 낮은 것 같아서. 아, 강화를 해야 되나? 하트 3K는 모았는데 그걸로 살 수 있는 게? 어허, 나머지는 기본 재료가 없어가지고 지금 못 만드는 건데 이것만 유일하게 지금 만들 수 있거든요? 좋은 건가? 해볼까? 지금보단 낫지 않을까?
Yeah.
무기 볼까요? 웨폰 25%의 크리티컬? 찬스? 아 뭐야, 공격력 오히려 떨어지잖아 이거. 크리티컬에 한번 믿어봐야 되나? 근데 크리티컬은 2배거든요 이거?
에게! 분해하면 하트 안 돌려받네요? 와우. 완전히 망했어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망했네요. 아, 이거 새 장비를 맞추지 않으면 근데 진짜 힘들 것 같은데. 클릭하는데 힘이 좀 많이 붙이거든요, 제가. 다음에 한번 장비를 맞출 수 있으면 맞추고, 아니면은 그냥 힘에 붙이는 대로 계속 가도록 하죠. 빠이!